계시록은요 할 것도 없어요. 이 세 기둥만 딱 세워놓고 들어가면 요한계시록은 착착착착착 열리게 돼 있어요. 착착. 종말론 할 때 이 세 기둥 세우는 게 제일 힘들어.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가슴으로 들어갔으니 자, 한번 해보자고요. 동상의 신상 한번 해보자고요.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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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마지막 뭐요? 아따 이제 됐다. 다다. 짐승에다가 따단 따단 하면 뭐예요? 그렇지. 칠십 일에도 따단 따단 하다 보면 뭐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설명하려고, 이것을 설명하려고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믿습니까? 이 세상은 잠시 잠깐 왔다 가는 것이고 메시아의 나라는 영원하고, 그 중에서도 메시아의 나라 천년왕국, 따서 천년왕국. 왜 하나님이 영원한 하늘나라 안식이 영원한 안식나라에 가기 전에 주님이 이 땅으로 다시 구원받은 성도를 데리고 와서 이 땅에 와서 부활을 일으켜, 뭘요? 부활을 일으켜서 천년왕국에 들어갈 때는요 이렇게 들어가요. 나중에 또 요한계시록 할 때는 시온산 위에, 무슨 위에? 스가랴에서 보면 시온산 위에 주님이 강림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칠 년 동안 혼인잔치 하다가 땅에서 부활하는 사람들이 땅으로 들려 올라가잖아. 무덤이 터지며 죽은 사람들이 먼저 부활하지. 죽은 사람이 먼저 부활하고 그 다음에 살아있는 그리스도의 신부들도 산채로 부활. 무슨 채로? 산채로 부활해가지고 공중에 칠 년 있다가 주님과 함께 시온산에 강림하여, 이게 지상재림. 무슨 재림? 오면은 이, 이 주님의 이 세루살렘이, 이걸 세루살렘이라 그래. 세루살렘 따로 있는 게 아니야. 이 세루살렘이 함께 내려와요. 세루살렘과 함께 구원받아서 내려와서 여기에 이렇게 산이 있으면 산 중턱에 이렇게 구름이, 요즘 장마철이잖아. 내려와서 구름이 이렇게 걸쳐 있는 거 알지요? 이렇게 세루살렘이 이렇게 공중에 떠 있어요. 떠 있는데 이 땅에 있는 사람, 이 땅에는 누가 들어가냐? 유대인이 들어가. 유대인. 누구요? 이스라엘 사람들. 저건 아브라함과 언약 때문에, 아브라함과의 언약과 다윗과의 언약이 있어. 그래서 이 예루살렘의 별명이 또 하나 있어. 아브라함 왕국이라 그래. 그걸. 다른 말로는 다윗 왕국이라 그래. 무슨 왕국? 그 천년 왕국의 별명이 많아요. 그 왜 다윗 왕국이라 그러냐? 저것을. 그 이유는 어, 칠 년 대환란 중에서도 끝까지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고 사단의 표를 받지 않는 이방인들은 거의 아니요. 이방인들도 거기에 몇몇은 끼어 들어갈 수 있어. 기생 라합처럼, 또 어, 또 그 성경에 보면 이방인이 구원받은 사람 몇 명 있죠. 구약시대, 그지요? 그와 같은 숫자로 끼어들 사람이 있으되 주력 부대는 유대인이요. 그래서 이 천년왕국은 유대인 세상이라 그래. 유대인들이 들어가서 천년 동안 애를 낳아요. 천년 동안 뭘 낳아요? 그러니까 애 실컷 낳고 싶은 사람은 글로 들어가라고. 육신으로 들어가. 육신으로. 무엇으로? 그러면 천년왕국에 들어갈 종류를 한번 보자고. 첫째, 육으로 들어가는 유대인, 이스라엘 사람들. 그 다음에는 부활하여 들어가는 사람. 아멘. 그건 구원의 완성이요. 우리는 부활해서 들어가. 이방인들은 부활해서. 부활해서 들어가면 그때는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요. 이건 부활은 중성이요. 부활 때는 천사들과 같이 되리라. 부활한 사람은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요. 성의 기능을 잃어버려요. 천사처럼 되는 거니까. 천사들이 결혼을 해야 하네? 안 하지. 그렇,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나 여기 저 육으로 들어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건 결혼을 해요. 해서 천년 동안 애를 낳아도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애를 낳고 내일 바로 백 미터 달리기도 해도 돼요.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어요. 사탄을 하나님이 뽑아가지고 일천 년 동안 무저갱 속에 가둬놓으니까, 그러면 육으로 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땅에 그대로 살아요. 그래서 이 세상은 지금 롯데타워라든지 이런 것이 그대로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걸 새 창조해요. 무슨 창조요? 새 창조한단 말이에요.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어. 그 다음에 그 동물들끼리도 서로 뜯어먹고 하는 거 없어요. 아멘. 이사야는 말하기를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물어 안 물어? 안 물어요. 아멘. 그와 같이 선악과 따먹기 직전의 세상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편해요. 이런 말을 하면 그 천년왕국은 그런 상태로 들어간다 그래서, 알았죠? 천년이 지나면 예루살렘 안에 공중에 떠 있는 이 안에 있는 사람은 구원의 완성이니까 다시는 범죄함이 없어. 그러나 이 천년왕국에서 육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마귀에 대해서 알아 몰라? 모르지. 한 번도 맛을 못 봤지. 우리는 마귀의 맛을 봤어 안 봤어? 그 마귀의 맛을 한 번도 못 본 사람은 하나님이 한번 보여줘야 돼. 그래서 천년 동안 가둬놨던 마귀를 다시 풀어요. 풀어가지고 에덴 동산에 들어가게 한 것처럼 다시 이 여기에 마귀가 다시 들어가서 다시 미혹을 해. 미혹을 하면 이 천사들의 교육도 받고 부활한 성도들이 다 이렇게 교육하고, 이 부활한 성도들은 이 천년왕국에 들어갈 때 다 백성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다 왕으로 들어가요. 왕으로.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고 우리는요 전부 다 새끼 왕이에요. 분봉만. 그 백성이 누구냐? 유대 사람, 이스라엘 사람. 우리는 만왕의 왕의 왕의 능력으로 들어갔어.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 우리가 사는 요 짧게 사는 요 세상은 포기하자고. 아멘 하네 이거? 그럼 다니엘서 이거 새로 해야 돼 이거. 이 세상은 포기하자고. 그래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다니엘로부터 배워가지고 다섯 메시아의 나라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잠시 잠깐 오는 바벨론에서의 그 왕으로부터 잠깐 대접받는 거, 그것과 바꿀 수 있어 없어? 있어 없어? 그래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왕이여, 백날 나팔 불고 수금을 키고 뭐 쟁근가 뭔가 해봤자 소용없습니다. 우리가 갈 나라는 따로 있습니다. 내 친구 다니엘한테 들었습니다. 아멘. 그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다니엘의 친구야. 그러니까 우리가 갈 나라는요, 천년이에요, 천년. 천년하고 천년하고 오년하고 안 바꿔. 아멘. 할렐루야. 우리도 바꿀 수 없어. 천년왕국의 눈을 뜨고 천년왕국을 잡은 사람은 이 세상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 다음에 또 사 장, 다섯, 사 장, 사 장, 느부갓네살이 또 꿈을 꿨어. 뭘 꿨어요? 꿨는데 나무가 하나가 여기 지금 여기 여기 들어오다가 여기 저 잠실동 그 앞에 그 느티나무 봤죠? 나무 하나가 크다는데 그 나무의 숲이 하늘에 닿았어. 하늘에 얼마나 큰지. 아멘. 근데 그 나무 가지에 오만 새들이 말이야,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새들이 거기 와서 다 살아. 근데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고 저 나무를 잘라라. 그러니까 하늘에서 나무를 탁 자르니까 그 나무가 다 베어졌어. 그리고 그 베어진 그루터기 있지, 그루터기. 요 그루터기를 칠 년, 몇 년? 요걸 칠 년 동안 그루터기를 요 금으로 싸서 그루터기를 보존하라 이거야. 그런 꿈을 꿨다고 느부갓네살이 꿨는데, 꿈 그러면 해석하려면 누구를 데려와야 돼? 또 다니엘을 데려와서 전문가 다니엘 또 꿨다. 내가 꿈을 또 꿨다. 이번에는 내가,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너한테 미리 말해보라고 안 하겠다. 왜? 너는 신용이 있다. 아멘. 내가 꿈꾼 내용을 먼저 말할 테니 해석만 바로 해라. 나무가 있는데 잘라져서 그루터기를 칠 년 동안 이렇게 뭐 그게 뭐냐 그랬더니 다니엘이 탁 듣고 성령이 이 속에서 착 계시를 하는데 다니엘이가 벌벌 떨면서 그래. 왕이여, 해석하기가 민망스럽습니다. 뭔데? 빨리 말해봐. 나는 이 꿈이 왕에게 이루어지지 않기를 바라나이다. 아, 뭔데? 참으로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아니, 뭔데?
그 큰 나무, 잘라진 나무는 왕입니다. 하나님이 왕을 바빌로니아 제국의 왕으로 만들어서 나무로 표현했는데 온 숲속에 새들이 다 와서 산다는 것은 느부갓네살 왕의 정치 통치 안에 온 세계의 인간들이 왕의 품에 이렇게 전 세계가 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무가 하늘의 정찰자가 와서 잘라라 하는 것은 왕이 앞으로 왕자리에서 쫓겨납니다. 새까맣어 얼굴이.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러나 왕은요, 하나님께 그래도 잘 보여가지고 그 교만죄, 무슨 죄? 교만죄와 포만감의 죄가 다 없어질 때까지 칠 년입니다. 칠 년. 몇 년? 칠 년 정신병자가 되었어. 들판에 가서 짐승들처럼 풀을 뜯어먹고 짐승처럼 살다가 칠 년 되면 본정신이 돌아와서 다시 왕의 옥좌로, 왕의 보좌로 다시 돌아옵니다. 호, 이거 꿈 안 이루어질 수는 없겠냐? 지금부터 금식 기도하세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세요. 아멘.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의 꿈 해석을 듣고요, 이걸 마음에 깊이 금식하고 그렇게 했으면 하나님이 또 바꿔줄 줄 알아. 근데 이게 느부갓네살 사람이 오늘도 마찬가지, 이 다니엘서 들을 때 여기만 정신이 바짝하지 내일 모레 가면 또 잊어먹는다고. 그 느부갓네살 왕이 그 꿈 해석을 듣고 아, 처음에는 긴장하다가 몇 년 지나가서 잊어먹고 있다가, 그래서 내가 바벨론 얘기해 줬죠. 느부갓네살 왕이요, 하나님의 이 계시를 이걸 영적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육신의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다 이 바벨론의 토성을 쌓다. 토성 뭐요? 절대로 나는 이 나라를 망하지 않는 나라를 한다. 토성을 쌓았다. 토성을 다 쌓았던 완공식이요. 완공식. 무슨 식이요? 완공식 날 이 성 위에 올라가서 스스로 감격해가지고 준공식 하러 가가지고, 여보라, 이 바빌론 대제국을 누가 이루었느냐? 백성들이 왕이니다, 왕이다, 왕이다. 이 제국의 성의 높이가 어떠냐? 칠십 미터입니다. 칠십 미터. 이 제국의 성이 무너질 수 있겠느냐? 절대로 안 무너집니다. 절대로 합니다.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그렇게 소리를 지르는 바로 그 시점에 느부갓네살이 정신병이 들려요. 하늘의 순찰자가 탁 나와서 그대로 치니까 거기서 정신 이상이 돼가지고 짐승처럼 이 네 발로 손으로 기어다니는, 아무리 집에 갖다 놔도 안 돼. 하룻밤 자고 나면 들판에 가 있어.
그리고 풀을 뜯어 먹으면서. 그런데도 느부갓네살 왕의 그 왕의 옥자 보좌를 다음 왕이나 옆에 있는 신하가 이 왕자리를 못 올라갔어. 왜? 하도 다니엘이가 꿈 해석을 정확히 해서 칠 년 만에 돌아온다고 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어떤 놈이 가서 앉았으면 칠 년 만에 돌아오면 어떻게 됐어? 그래서 다니엘의 꿈 해석이 하도 기가 막혀가지고 겁나가지고 왕자리를 칠 년 비워놨다고. 칠 년이 되던 바로 그 해에 느부갓네살이 정신이 돌아왔어. 그 자기 자리에 돌아왔어. 이발도 하고 수염도 깎고 이렇게 다 가서 돌아왔어. 아멘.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왜 하나님이 이러한 계시를 왜 다니엘서 연타로 계속하느냐? 잘 들어봐요. 천년왕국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믿음을 가지라고. 안 될 것 같아도 된다는 거예요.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니엘서를 통하여 이렇게 자세하게 한 시대의 천하를 다 가지려고 몸부림쳐서 잠시 가질 수는 있었어. 알렉산더가 느부갓네살 다리오 뭐 할 것 없이 가질 수는 있었어. 그러나 그거는 기길어봐야 십 년, 그 후에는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야 돼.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조금 인내하고, 아멘. 주의 뜻대로 사는 거와 그냥 주의 뜻대로 사는 척하고 사는 것이요, 그렇게 차이 안 들어요. 어차피 힘, 힘들 바에는 산뜻하게 한쪽 발까지 다 주님께로 옮겨놔야 돼. 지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쬐끔이라도 변해야 안 변해? 도봉산에 있는 바위도 조금씩 따라야 안 따라? 비가 오면 따라 안 따라? 이 땅에 있는 모든 만물들은 시간에 따라서 다 조금씩 바뀐단 말이에요. 여러분 얼굴도 바뀌고 다 애들은 크고 크면 얼른 할머니 되고 다 늙는 거지. 이 세상은 다 바뀌어요. 옛날에 부자가 가난하게 가난하게 부자 되고 다 바뀌어요. 아멘. 여자 집사님들도 봐요. 다 이게 화장을 해보면 화장빨이 옛날처럼 안 받잖아. 그게 다, 다 그거 바뀌어요. 그지요? 우리끼리만 하는데. 그지요? 그러나 천년왕국은 한 번 딱 들어가 버리면요, 모든 만물, 아멘, 인간, 부활체 그대로 딱 박혀버려요. 그냥 변함이 없어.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지금 잠시 사는 이 세상에서 여기서 조금만 참고 인내를 가지고, 아멘, 천년왕국을 위하여 투자하자. 따다 투자하자. 그럼 여기 우리 결단 한번 하고 가자고. 나는 나머지 생의 모든 삶은 천년왕국을 위해서 살리라. 동의하시면 손들어. 나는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나의 앞으로 모든 삶은 천년왕국을 위해서 살리라.
아멘. 참, 여러분은 복 받았네. 복 받았어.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이요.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이요. 할렐루야. 천년왕국의 비밀을 알고 여기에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고, 야, 그렇구나, 이제 나는 더 이상 헛된 삶을 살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딱 둘 중에 하나의 목표를 딱 잡으라고. 하나는 다른 사람이다. 전도. 영혼구원의 전도. 아멘. 또 하나는 네가 전도 못하면 열심히 돈을 벌어서 전도하는 자를 뒷바라지, 헌금, 요것으로 여러분은 딱 차버려요. 나는 일생 동안 선교 아니면 선교비를 벌어서 헌금하는. 아멘. 우리는 그래 살면 안 되고, 다른 사람이다. 전도. 아멘. 다시 전도. 할렐루야. 전도하자, 전도하자. 할렐루야요.
자, 그러면.